지난 주간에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의 내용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기도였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따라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했고 언약궤를 옮긴 후에 기도하는 장면들을 보았죠. 여러분들은 그 성경을 읽을 때 어떤 마음으로 읽었습니까? 저는 굉장히 벅차올랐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을 따라 아버지에게 허락하지 않은 성전 건축을 그 아들 솔로몬이 지키고, 그리고 그 성전에서 연설을 하고 기도하는 그 솔로몬의 모습을 읽으면서 마치 내가 그 현장에 있는 듯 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성전을 건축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건축했다라고 사 절과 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무엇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불신자들은 자기 생각을 따라 삽니다. 불신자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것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도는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기준은 세상도 아니고 이 땅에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우리의 기준은 성경이고, 성경이 우리의 기준이 되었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게 성도입니다. 솔직히 뭐 교회만 다니면 성도입니까? 교회만 다니면 교인입니까? 이것 때문에 교회가 욕 얻어먹고 있단 말이에요. 진짜 성도는 누구냐? 진짜 교인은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성도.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이 참 성도요, 참 교인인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전을 건축했음을 고백했습니다. 즉 자신의 능력으로 이 성전을 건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성공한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뭐 돈 좀 있고요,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을 보았습니다. 그분들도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잘 되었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요, 그 돈을 딱 사용하는 것을 보면요, 그게 거짓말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내가 부자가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돈을 쓰겠다는 것이 나와야 그 신앙 고백이 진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자니까 말로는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내가 부자가 되었습니다라고 말하지만 그 돈을 가지고 권세를 부리는 거 보면요, 자기 권세를 부려요. 자기 파워를 과시해요. 자기 능력을 과시해요. 저는 그런 성도를 볼 때마다 아, 아직까지 멀었구나. 한참 멀었구나. 그런 생각들을요, 말은 못하지만 속으로는 해요. 말은 못하잖아요. 속으로는 한참 멀었구나. 아직까지 이 사람에게 주신 은혜가 누구로부터 온 은혜인지를 이 사람이 지금 잘 모르고 있구나. 근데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이 성전이 건축되었음을 바르게 고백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내가 열심히 했어, 내가 잘났어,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아냐고 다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인 것을 진짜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건요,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저도 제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생각해 보면요, 저는 이 정도 축복을 누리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아, 교회가 조금 안 커도 괜찮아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이 정도 축복을 누리는 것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성도는 솔로몬처럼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만약 여러분에게요, 정말 자랑거리가 있다면 어떻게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셨다. 조금 남들 앞에서 조금 뭐 간증할 것이 있으면 뭐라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게 습관처럼 나와야 돼요. 반대로요, 내가 지금 왜 아프냐? 하나님이 하셨다. 내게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내가 흥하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심지어요, 내가 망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저는 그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이 내가 망하는 것이면 나는 빨리 망하기를 원합니다. 진짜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가 망하는 것이라면 빨리 망하는 것이 축복이에요. 저는 그렇게 확실히 믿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제가 망하는 것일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소망 가운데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제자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누구 하셨다? 누가 하셨다? 여러분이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뭐 어디서 뭐 이야기 듣고 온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딱 뽑아가지고 너 제자교회 가 하고 보낸 거예요. 아, 나는 아는 사람 따라왔는데요. 그것도 맞지만 틀린 생각입니다. 그 아는 사람이 아니면 절대로 안 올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는 사람을 여러분에게 보낸 거예요. 보내서 오게 하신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우리 이방수 권사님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죠. 아, 나는 마산수 목사님 알았기 때문에 왔습니다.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왜 거짓말입니까? 하나님이 가도록, 그죠? 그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신 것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 내가 제자교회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면 우리 교회에 대한 불평과 원망 이런 것들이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왜 이거 대답을 그렇게 무식하게 안 하십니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셨는데. 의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불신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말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여기서 죽겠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신앙생활 해야 유일성의 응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게 안 되어지니까 유일한 축복의 비밀을 놓치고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은 제가 처음에는 네 가지로 나누려고 했는데요. 하다 보니까 세 가지로 나눠졌어요. 그래서 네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솔로몬의 기도는요, 다윗 왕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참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요, 솔로몬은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손을 들었다는 이야기죠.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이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아니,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안 믿고 기도한다면 그게 무슨 기도냐 말이에요. 여러분이 딱 기도하는 순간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걸 딱 신앙 고백으로 내세우고 기도해야 돼요. 손을 폈다는 말은요, 그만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 뜻이에요.
자, 제가 여러분에 묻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런 기도의 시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기도의 시간이 있어야 될까요? 없어도 괜찮을까요? 있어야 될까요? 없어도 괜찮아야 될까요? 있어야 될까요? 없어도 괜찮을까요? 있어야 될까요? 없어도 괜찮을까요? 있어야 돼요. 이런 기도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요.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무릎 꿇고 솔로몬은 다윗 왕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느냐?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했어요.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먼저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고 그 언약을 행하신다. 다윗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이 말씀을 이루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신실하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신실한 하신 하나님으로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다윗 왕권을 보존해 주시기를 솔로몬이 십육 절 십칠 절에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제가요, 참 이렇게 성경을 딱 보니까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솔로몬 기도의 특징을 내가 발견했어요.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면요, 동일하게 솔로몬이 고백하면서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뭘까요? 한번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쭉 보세요. 동일하게 이 솔로몬이 딱 붙잡고 하는 기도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똑, 똑같이 나오죠, 말씀이. 허락하신 말씀입니다. 허락하신 말씀. 이 허락하신 말씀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자기에게 이루어지기를, 지켜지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요, 솔로몬은 자기 동기, 자기 욕심을 기도한 게 아닙니다. 자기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한 게 아닙니다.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허락하신 그 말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말씀이 내게 성취되어지기를 다윗, 솔로몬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도 이런 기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무슨 기도죠? 말씀 기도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말씀 기도가 이 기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거예요. 내 생각 따라 내 계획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 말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이 성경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가 바로 무슨 기도다? 말씀 기도다. 그래서 우리는요, 내 뜻과 내 생각을 구하는 시, 시간이 많기보다는 이 말씀 자체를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야 돼요. 그러면 그 말씀이 성취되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을 위해서요, 일곱 가지를 기도하게 되는데, 그 기도 이전에 솔로몬이 무엇을 고백하느냐? 지금 이 성전이 있지만 이 성전이 하나님의 초월성을 제한할 수 없다라고 고백을 해요. 십팔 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다시 말했어요. 이런 말이에요. 비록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은 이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 성전에만 가둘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상징적인 곳이지 하나님이 이곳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늘의 하늘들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한다라고 고백했죠. 저는 이 말씀 보면서요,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주의 성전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주의 성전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이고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저는 이걸 딱 깨달으면서요, 그렇다. 왜 우리가 내가 있는 현장에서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있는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곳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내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여러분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일 만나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들으시고 사하여 달라고 이십일 절에 기도했죠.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또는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고 하면서 이제 나중에 나오는 일곱 가지 기도를 쭉 하게 됩니다. 그 이전에 또 한번 하나 더 우리가 좀 눈여겨 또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기도할 때 좋은 태도가 뭐냐. 오늘 솔로몬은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요, 이 기도할 때 제일 좋은 태도는요, 첫 번째는 이 손을 모으고 하는 기도예요. 손을 모으고 하는 기도.
기도할 때 그냥 손을 편하게 두고 기도하는 것도 뭐 나쁜 것은 아니지만 최고의 기도 자세는 아니거든요. 여러분 성화들을 보면 기도하는 사람들의 손이 주로 어떻게 돼 있죠? 다 모아져 있잖아요. 이렇게 하든지 모아 있든지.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죠? 손을 풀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모으기도 귀찮다 그 말이지. 예? 아니면 모으는 것이 창피하다 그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막 어릴 때부터 습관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기도할 때 참 좋은 자세는 딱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거예요. 손을 모으고 기도. 저도 뭐 손을 모으고 기도할 때가 있고 손을 뭐 이렇게 뭐 안 모으고 기도할 때가 있지만 어떻게 하든 손을 모으고 하는 기도 참 좋은 기도의 자세다. 두 번째는요, 오늘 솔로몬이 보여준 거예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하는 기도가 참 좋은 자세예요. 근데 무릎은 이제 오랫동안 꿇다 보면 관절염도 생기고 무릎이 이상이 생기죠. 그래서 무릎은 짧게 꿇고요, 기도하셔도 돼요. 그죠? 너무 무릎을 오래 꿇고 있으면요, 안 좋아요. 그러나 좀 짧게 무릎 꿇고 또 무릎을 또 펴고 기도해도 되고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겠다 라는, 뭐 그러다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이렇게 오늘 솔로몬처럼 손을 펴서 기도한다면 더 좋아요. 저는 집에서 종종 자주 그래요. 이 성경 읽다가요, 무릎을 꿇지 않지만 왜 책상 앞에서 성경 읽기 때문에 또 책상을 벗어나서 또 막 무릎 꿇기가 좀 이렇게 좀 걸쭉해서 안 하지만은요, 성경 읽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손을 들고 기도해요. 그걸 기도하고 그냥 너무 좋아요. 성경 읽고 난 뒤에 손을 들고 기도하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어제 다 축구 봤습니까? 오늘입니까? 어제입니까? 축구 봤습니까? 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주일 지켜야지. 뭘 그렇게 축구를 봅니까? 근데 제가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어야 했는데 이 축구 보다가 주일날 다 졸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니까요. 어제 뭐 목사님들 모였는데요. 아, 축구 보고 자, 자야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내보고 축구 보냐? 나 안 본다 했어요. 내보고 애국자가 아니라더라고요. 아, 축구 안 본다고 내보고 애국자가 아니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는 나는 애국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애국자입니다, 나는. 그죠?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잘 준비하기 위해서 빨리 잠을 자야지. 목사가 무슨 새벽 한 시 넘어서 하는 거 축구를 본다고. 그리고 눈 시퍼렇게 떠가지고 주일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될 거냐고. 말을 안 하고 속으로만. 말하면 또 욕만 얻어먹으니까 잘난 척한다고 또 비난받으니까 속으로만. 나는 축구 관계없습니다. 나는 잡니다.
본 사람도 삼 대 일, 잔 사람도 삼 대 일. 얼마나 참, 얼마나 좋아요. 본 사람도 삼 대 일, 잔 사람도 삼 대 일. 누가 이익이에요? 잔 사람이 이익이에요. 예? 그러나 저는요, 솔직히요, 어제 저녁에 설교를 다 준비하고요, 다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힘을 주셔서, 더 강한 체력을 주셔서, 이왕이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이왕이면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는 경기 결과를 가져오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됐어요. 그렇죠? 그건 좀 안타깝지만 어찌됐든 저는 그런 마음으로 또 기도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게 좋은, 좋은 것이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지금 솔로몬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제 우리가 곧 읽게 될 것인데 이 이후에 나타나는 성경에 보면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던 인물이 나오죠. 대표적인 사람 누구죠? 다니엘이잖아요. 다니엘. 이 다니엘이 성전을 향하여 문을 열고 기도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제자교회 성도라면 만약에 특별한 기도를 드려야 될 시간표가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항상 우리 집에서 있으면요, 뭐 이렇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해요. 누워 자기 전에요, 성전이 있는 곳을 딱 향하여 딱 기도해요. 저는 정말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게요, 성전을 향하지 않고 기도할 때보다 성전을 향하여 딱 무릎 꿇을 때가 훨씬 더 영적인 힘이 강해져요. 그게 참 이상해요. 목표를 두고 딱 기도하면요, 그 기도가 파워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가능하면요, 집에서 기도할 때 어디를 향하여 기도하는 훈련을 하라고요? 성전을 향하여. 이게 우리가 성경적인 삶을 배우는 거예요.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막 그 구약시대 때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 꼭 우리가 지금 그렇게 지키고 살아야 됩니까? 물론 우리가요, 구약에 있었던 모든 것을 지키지는 못해요. 그죠? 그러나 지킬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지키는 것이 성경적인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그것이 내 신앙생활에 유익했으면 유익했지 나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손을 모으고 기도하려고, 또는 무릎 꿇고 기도하려고, 가능하면 집에서는 성전을 향하여 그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여기다가 바른 기도만 나오면 하나님은 시대적인 응답을 주시는 거죠. 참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좀 바뀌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그러면서 일곱 가지를 기도했어요. 주보 있는 대로 이웃에게 범죄했을 때 공의를 행하기를 구했고, 주께 범죄하여 적국에게 패할 때 기도할 때 들어달라고 했고요. 가뭄이 들 때 기도하면 응답해 달라고 했고요. 질병과 재앙이 있을 때 기도하면 응답해 달라고 했고요. 이방인의 경우에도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고 했고요. 전쟁에 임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고 했고요. 우리가 만약에 포로되어 이끌어 갔을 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
그 일곱 가지를 솔로몬이 기도했어요. 저는요, 딱 이 본문을 딱 읽는 순간요, 막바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이 교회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성도들이 교회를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구하면 믿음을 주시고, 경제를 구하면 경제를 주시옵소서. 건강을 구하면 건강을 주시옵고, 자녀 문제 해결을 구하면 자녀 문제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면 미래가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면 주여 전도와 선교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이 말씀을 딱 읽는 순간요, 딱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게 바로 말씀 기도예요. 말씀을 따라하는 기도고 말씀을 배우면서 하는 기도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기도의 결론을 내립니다. 그게 바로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이거든요. 성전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뜨시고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이 성전에서 하는 기도를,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눈을 뜨시고 보시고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하, 저도 정말 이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한 시간 기도에 모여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이 눈을 뜨시고 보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저는 그 간절한 기도가요, 나오더라니까요. 그런가 하면 솔로몬의 기도는 자신에게 초점이 맞추어진 기도가 아니라 타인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이것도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솔직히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합니까? 타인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기도 많이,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요? 타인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요? 대답을 못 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요, 사십일 절에 보니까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그 제사장들과 성도들을 위해서 이 솔로몬은 기도, 타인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여러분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목사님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십니까? 타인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십니까? 물어보세요. 시작. 저는 타인을 위해서 기도 더 많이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 훨씬 더 많이 하지요. 저는 솔직히 우리 아들을 둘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은 극히 작습니다. 지금 내 눈에 당장 보이는 우리 교회 청년들, 그 이놈들의 신앙이 잘못될까 싶어서 이 참 고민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틀린 길로 가지 않을까 고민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은 정말로 얼마 안 됩니다. 미국에 있는 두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은 정말로 얼마 안 됩니다. 미안할 정도 기도 안 합니다. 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 제가 전에 그랬잖아요. 한 시간 기도에 제가 마칠 때쯤 되면요, 내가 이 앉아가 눈을 떠서 다 본다니까요. 짧은 시간이지만 한 명 한 명 이름을 다 부르면서 기도한다니까요. 짧은 시간이지만 딱 한 명 한 명. 오늘도 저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 장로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 집사님의 기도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 마치면 딱 한 시간 기도 마치는 거예요. 늘 타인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이게 목사예요. 우리 이경환 목사 나한테 한번 초에 이 보고를 하더라고요. 자, 예배 드린 시간을 쭉 보니까요, 이게 제가 아직 기억나는 게 가정 예배 드릴 때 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 있더라고요. 우리 교회 구역 쭉 있지 않습니까? 그 구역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 있더라고요. 그 기도 제목에서 딱 정해둔 거죠. 여러분, 그게 목사예요. 그죠? 예배를 드리지만 뭡니까? 우리 교회 일 구역 위해서 기도하고 이 구역 위해서 기도하고 삼 구역, 사 구역, 오 구역, 육 구역, 칠 구역, 팔 구역 위해서 기도하고. 그게 이 목사예요. 이게, 이게 목회자의 중심이고 목사의 어떤 삶이에요. 그러면서 솔로몬은 하나님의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줄 것을 사십이 절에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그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기에게 뭡니까? 얼굴을 돌리지 말아달라고 계속적인 관심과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결론 짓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하나님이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제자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 첫 번째로 무엇입니까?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라. 할렐루야. 이번 주간에 꼭 이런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무릎 딱 꿇고 손을 펴서, 여러분이 성경 읽고 그 성경 말씀을 붙잡고 다 손을 펴서 그렇게 기도하는 꼭 이런 시간이 있어야 돼요. 특별히 성경 읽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믿고 무릎 한번 꿇어보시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손을 펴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여러분 가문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솔로몬이 다윗 왕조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문과 여러분의 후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무릎 꿇고 손을 펴서. 무릎 꿇고 손을 펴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부모님을 위해서, 여러분의 후대를 위해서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 믿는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전도해야 될 그 사람을 위해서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세요. 꼭 복음이 필요한 그 사람을 위해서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했어요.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믿어야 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할 수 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솔로몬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 건축한 후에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이 솔로몬의 기도를 배워야 됩니다. 무릎 꿇고 손을 펴서 한 주간 동안 기도하는 가운데 새 힘 얻으시기 바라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복되고 거룩하고 이 좋은 날, 주의 성도들이 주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는 날, 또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솔로몬의 기도를 배울 것을 권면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솔로몬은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문을 위하여, 전도해야 될 대상자들을 위하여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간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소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